아, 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, 그 통복동 쪽 나와봤고요. 여기가 이제 그 고평지구 건너편 쪽에 이제 공구단지 쪽이에요. 그래서 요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주차 공간이 넓게 확보된 신축 상가가 아, 매물로 나와서 한번 소개해드리려 나왔고요. 어, 워낙에 지금 면적이 너무 넓어요. 지금 약 한 오백 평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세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지금 이쪽이 이제 한 동이고, 이제 두 번째 동, 이렇게 세 번째 동인데, 지금 이렇게 단독으로 쓰실 수 있는 거는 백오십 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분할도 다 가능하세요. 자, 이렇게 세 동이 있고요. 최대 장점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이 상당히 넓잖아요. 그래서 주차 공간이 상당히 잘 확보가 되어 있고 크게 업종 제한이 없어요. 뭐 제조업부터 음식점까지 모든 업종들 다 가능하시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비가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화면이 조금 흐린데요. 주변은 이제 뭐 제조업들도 많고요. 공구 업체들도 많고 뭐, 뭐 뒤쪽으로는 유치원도 있고 또 앞쪽으로는 주택가고 해서 뭐 업종은 다양한 업종들 다 가능하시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 상가 소개해 드릴게요.